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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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! 저거 뭐야! 구독! 개조! 봐줬다. 내가 먼저 가세요, 여러분들. 제가 봐드릴게요. 여러분들은 저한테 상대가 안 되거든요. 아! 리치야! 리치야, 그러면 어떡해, 주인한테! 이거 빌리지 손가락 아닙니까? 그렇다면 난 막자를 한다. 와, come on. 리치 기다려! <laughs> 안돼! 안돼! 두 명을 보내버렸어. 한 명 때문에. 님들 저 다음 판에 그거 합시다. 님들이 막자하고 제가 그거 뚫어서 가는 걸로. 타임 어택. 정확히 저한테 10분을 주세요. 오늘의 방송 주제, 막자를 뚫고 1등을 하면은 방종. <laughs> 나와요! <laughs> 나와! 나와! 좋아. 갈 수 있어, 난. 갈 수 있어! 갈 수 있어! 리치 나와! 아! 갈 수 있어. 갈 수 있다. 갈 수 있다. 뭐야, 이거는! 야! <laughs> 감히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?
그럼.
아! 짜증나! 저거 뭐야! 내가 가고 간다. 가자! 침 나왔어! <laughs> 아, 님들 막자 되게 못하시네요. 뭐 잘할 줄 알았는데 막자 하나도 못. 리치 저리 가! <laughs> 그래가지고 안 돼? 아! 잠깐만. 릴렉스. 나와. 제발 나와. <laughs> 아, 님들 못하시네요. 너무 못하는걸? 막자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막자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나와! 아! 우와! <laughs> 와! 그래가지고 뭐 어디 막자 하겠습니까, 여러분들? 예? 막자 그래가지고! <laughs> 나오세요. 나오세요, 여러분들. 길 막는 건 좋지 않아. 큰일 났다.
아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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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치 기다려! 리치! 기다려! 아, 주인 말을 안 들어, 리치. 일로와, 리치. 오, 기다리네. <laughs> 리치야! 리치야, 그러면 안 돼. 리치 기다려. 좋아!
Qigong.
좋아! 따라와봐!
That I also Qigong.
좋아! 아! 아! <laughs> 아, 저분, 아, 무슨 대놓고 막자만 하시는 분인가. 어, 나이스! 아, 어, 너무 무섭게 따라와. 얘 뭐야? 저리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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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야? 왜 이렇게 커? 뭐야, 얘? 아, 뭐야, 왜 나도 커졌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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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하! 나와! 나와! 아, 얘네 뭐야? 어, 1등 해야 돼!
Qigong.
좋아! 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 돼! 안 돼! 와, 2초 차이였어, 2초. 다들 엄청 진지하시네요. 나 이거 내일 아침까지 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진 않겠죠? 가야 돼! 가야 돼! 가야 돼! 아! 아! 이 잔인한 사람들! 이 잔인한 사람들! 아! 러너만 이기면 돼. 러너만 이기면 돼. 나와! 나 집중했다. 나 완전 집중했어 지금. 좋아, 방종할 수 있어. 방종할 수 있어. 방종할 수 있어! 아, 잠깐.
소리 없이 내리는 빗물에 젖은 그 사람의 뒷모습이 너무 쓸쓸해.
10초 기다렸다 해요? 오케이. 10초를 기다리라고. 1, 2, 8, 9, 10. 아, 벽이랑 그만 키스해, 서봐. 할 수 있어. 이번 판 할 수 있어.
어디 해보시지. 어디 해보시지. 어디 해보시지. 어디 지나가자 얘들아. 나이스. 제발 이기면 돼. 제발 이기면 돼. 방종! 아! 아싸! <laughs> 아 짜증나. 아 뭐해 뭐해. 나와! 태보 헤런님 한 번만 더 실수해주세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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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정체 모를 원숭이 한 마리가 출몰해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.
지난 5월 말 처음 모습을 드러낸 원숭이, 히말라야 원숭이 품종으로 다 자란 수컷입니다.
오로지 너 하나만 갖고 싶은 맘에 난 이만큼 달렸잖아. 이젠 더 원하고 원해도 Just take away. 지금도 내 맘은 충분한데 I'm fully satisfied.